술을 끊었더니 제 혈당이 달라졌습니다. 62세 최영만 씨의 이야기입니다.
단맛만 조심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술이 더 무서웠어요.
약 대신 술잔을 내려놓고 매일 두부를 먹었습니다. 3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정상에 가까워졌습니다. 직장 생활 내내 술자리가 많았던 최영만 씨.
저녁마다 회식, 주말에도 소주 두세 잔은 기본이었죠.
하지만 62세 건강검진에서 들은 결과는 충격이었습니다.
공복 혈당 145, 당화혈색소 7.2. 이대로 가면 합병증 위험이 큽니다.
그는 말합니다.
손발이 저리고 자꾸 피곤했어요. 그때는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죠.
병원에선 약을 권했지만 그는 먼저 생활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가장 먼저 술을 끊었습니다.
처음엔 답답했지만 제 건강이 더 급했어요.
그리고 식탁에 늘 추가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두부.
고기 대신 두부를 구워 먹고 간단히 두부김치로 대신했죠. 포만감도 좋고 혈당도 덜 오르더라고요.
3개월 후 다시 찾은 병원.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두부가 단백질은 채워주고 혈당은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줬네요. 약은 아직 미뤄도 되겠습니다.
지금도 그는 말합니다.
술 대신 두부를 먹으니 몸이 훨씬 가볍습니다.
당뇨병은 혈당이 오랫동안 높아져 혈관과 신경에 손상을 주는 병입니다. 술은 간에서 포도당 대사를 방해해 혈당을 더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반면 두부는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품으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필수 아미노산과 칼슘을 공급해줍니다. 최영만 씨는 오늘도 말합니다.
건강은 술잔이 아니라 식탁에서 지키는 거더군요. 두부 한 조각이 제 삶을 바꿨습니다.
당신의 식탁에는 어떤 변화가 필요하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건강 이야기들이 계속될 수 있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